얘들아, 조금은 논란이 되는 문장 하나가 나왔거든. 일단 선생님 생각을 전달할 거고요. 이것이 옳지 옳지 않을지는 학교 선생님과 꼭 상담 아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그치? 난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학교 선생님한테 여쭤볼 문장 하나가 있습니다. 꼭 정리하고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음식에 대한 식량이라고 하자. 음식 좀 그렇고 식량 부족 shortages, 그치? 식량 부족들이 주어 가자. Caused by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에 의해 야기되어지는 식량 부족들이 could force, 강요할 수 있대요. 앞에 as는 부사고요. 그치? 뒤에 as는 배운 대로만큼. 그렇죠? 그럼 이 자리가 force 목적어 자리가 여기까지가 완성된 겁니다. 네. 앞에 as 생, 뒤에 as만큼 십억 명의 사람들만큼 많은 사람들이 잘했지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해석 진짜 잘했지. 뭐 하도록이요? To leave their homes, 그들의 고향을 떠나도록이요. 이천오십 년 정도까지요. According to the 이아이에 따르면요. 거기가 어디 있는데? 뉴욕에 based, 그치? 뉴욕 based aid agency in Earth Institute에 따르면요. 그러니까 결론은 얘들아, 식량 부족 자체가 십억 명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고향을 등지도록 됐죠. 떠나도록 강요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상치입니다. 때문에 could를 쓴 겁니다. 예상치기 때문에 can이 아니라 could입니다. 과거가 아닙니다. could는 약간 불가능할 정도의 예상입니다. 먼 미래에 대한 예상이니까요. 이천오십 년이면요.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오우씨, 나 칠십 살이야. 오, 칠십 대 만나자. As per, 그치? As per 명사야. 그쵸? As per 명사 잊지마. 명사에 따르면 두 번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서 어순배열이라고 던졌으니까요. 이 친구들 꼭 좀 질문 좀 받아주세요. 배운 대로 아까 전이랑 똑같이 문장에서 주어는 서술을 찾으라고 했죠. Maybe를 서술로 찾고요. hardest hit이라고 해서요. 주어로 쓰려고 했습니다. 네, 아무리 생각해도 얘들아 최상급이야. 최상급은 명사를 잡아내, 못 잡아내? 못 잡아내. 네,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한 품사는 배운 대로 형용사, 부사 맞지? 명사를 최상급화 시키겠다는 건 이때 강조구문 사이에서 강조하겠다는 얘기지. 라고 하면 hardest hit에서요. hit 자체가 강타 아니야, 사춘아? 강타. 그럼 생각해봐. 강타는 에이치오티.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에이치오티 좋아했어요. 에이치오티 진짜 내 에이치오티 알지? 오, 이씨, H, 아, 난 구씨, 에이치오티 잘 몰라?
오늘 난 너, 아니, 아니. <laughs> 어우, 다섯 번째 소개팅이 떠오르는구나. Hardest hit이야? 가장 강한 강타가 아프리카가 될 거래요. 말이 되냐? 내 말은, 야, 한 방이 아프리카래. 이게 말이 돼? 강타가 아프리카다. 강타는 에이치오티입니다. <laughs> 다시 안 그렇게. 그래서 네 말은 뭔데? 내 말은, 내 말은 들어봐. May be지. 그래, may be야. 그럼 hardest가 최상급이고요. Hit을 만약 과거 분사로 놓으면 어떨까? 왜? 그럼 얘가 주격 보어가 되고 얘가 주어가 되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음, 아프리카가 주어가 되고 may be hardest가 이렇게 되겠지. May be hardest hit이 나오겠죠. 그러면 아프리카가 아마도 가장 심하게 강타되어질 것입니다. 강타되어질 수도 있어. Be hit니까 가장 심하게 맞아질 수도 있어. 이런 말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면 주격 보어에 대한, 그치? 주격 보어의 어순 도치를 생각한 거고요. 논란이 되는 문장입니다. 지금 어떤 분들께서는요. the라는 정관사가 없이 얘가 명사고요. Maybe 아프리카가 될 거야. 이 정도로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치? 뭐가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개념에서, 그치? Hit라는 부분을 과거 분사로 놓고 싶은 건 선생님 생각이고, 그럼 왜 도치한 거야? 이렇게 쓰면 되는데 하면 이 컴마 which 보이죠? 컴마부터 which부터 어디까지? 끝까지가 아프리카를 잡아주고 있으니까 뒤로 보낸 거지, 그치? 그럼 적절한 주어 도치, 보어 도치가 만들어지거든. 가자. 아프리카가 가장 심하게 강타되어질 수도 있어. 네! 어떤 아프리카야? And it. 그리고 그 아프리카는 could lose, 잃어버릴, 계속 추측이야 지금. 아마도 잃을 거야. 삼분의 이 정도의 그 아프리카의, its는 아프리카야? Cropland니까요. 농지대를요. 왜 잃어버려? Due to desertification. 사막화 때문에. 자, 근데 이 사막화가 또 뭐야? And it. 그리고 그 사막화가 occurs, 일어나죠. 언제 일어나는데? 땅이 잃어버릴 때. 뭐를? Its는 땅이겠죠. 그것의 능력 자체를 잃어버릴 때요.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야? Vegetation produce니까 즉 식물을 생산할 능력을 지력이라고 하죠. 지력. 땅의 힘을 잃어버릴 때요. And when the land가 나오면 되죠. 그 땅이 turns into desert. 그렇지? 사막으로 변할 때요. 완전 잘했지. 엄청 긴데도.
야, 야, 이거 완전 잘했잖아. 해석이 막 그냥 수도꼭지 물 튀듯이 샥 나오잖아. 왜? Hardest hit 자체를 주격 보어로 보고 아프리카를 주어로 보니까 쭉 흘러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런가 보다 해주면 돼. 밑에 꽝꽝꽝! 아프리카가 강타, 가장 세게 강타되어지는 거죠. 가장 세게. 네, 자춘아, 나 한 가지만 더 질문해 볼게. 야, 뭐가 강타당하는 거야? Global warming에 의한 식량 부족이. Global warming에 의한 식량 부족이 강타하는 거지, 아프리카를. 빵! 하고 때려버리는 거지, 그치? 그럼 왜, 왜 그렇게 된 거야? 왜냐하면 삼분의 이 정도의 cropland의, cropland를 잃어버릴 거니까, 사막화 땜시. 그래, 이 사막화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땅이 능력을 잃어버릴 때 생성되는 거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비록 말이야, 많은 과학자들이 expect, 예상하고 있다 할지라도, 기대한다 할지라도, 브이파이브다. 기대한다 할지라도, climate change야, 기후변화가, 기후변화가 더 많은, 얘들아, 생각해봐. 더 많은 비로부터 유발돼, 기후변화가 비에서 유발되는 거야. 기후변화가 더 많은 강수, 강우량을 유발시키는 거야. 이거의 느낌이 알겠지? 당연히 result in은 유발시키다야. result from은 유발되다야. 앞문장 내용은 사막화야. 사막화라는 건 지금 우리 되게 건조하지. 우리 지금 마른 장마라고 들어본 적이 많이 나오죠. 요즘 마른 장마라고. 근데 비가 안 내리잖아. 대전도 혹은 한국도 맞지? 전부 다 global warming에 대한 기준이라면 although란 말이야. 비록 과학자들이 기대한다 할지라도 뭐가? 기후변화가 result in이냐. 더 많은 강수량을, 강우라고 해도 되고 강수량을 유발시킬 거라고 기대한다 할지라도 몇몇 지역, 나라, 대륙들은요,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뭐를? 가뭄들을요. 맞죠? Because 이야 rainfall 강우량 자체가 spo, sporadic, sporadic의 의미는요, 간헐적이거나 규칙적이지 않거나 혹은 규칙적이지 않은 거야. Falls in concentrations. 대체 집중적으로 내리기 때문에요. 어디에만? 몇몇 지역에만. But 그러나 뭐가? Because rainfall, 즉 rainfall 자체가 나머지 다른 지역들을 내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더 많은 비가 내리는 걸 예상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 비 자체가 일단은 일 번 sporadic이라는 단어 외워라. 꼭 좀. Irregular, occasional, inconstant, uneven 고르지 않을 거고 이 번 집중력 있게 한 지역, 몇몇 지역에만 많이 내리면 홍수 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가뭄인데도 홍수인 지역들도 많잖아. 그치?
이해 갔지? 여기까지, 그치? 그러나 또다시 다른 지역들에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한쪽으로 몰리니까 여기까지는 기후변화, drought, desertification. 하지만 삼 번은 나중에 하자. 게다가, 게다가 플러스죠. 게다가 이따 할게. 삼 번은 desertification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왜? 더 따뜻한 온도가 drought, moisture야, 그치? 즉 수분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뭐로부터요? 땅으로부터요. 그래서 뭐가 생기는 거야? Food shortage가 생길 거라고. 식량 부족이요. 이천오십 년쯤. 그치? When regions can no longer produce food야. 지역들이 더 이상 음식을 생산하지 못할 때 사람들은 will be forced, 강요되어지겠죠. 다시 첫 문장 들어온 겁니다. Move to other areas야. 다른 지역들로 이사 가도록요. Making, 만들면서 그들을 기후난민으로요. 기후난민으로 만들면서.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 지문은 좋습니다, 친구들. 그러니까 중간에 although 이하 구문이 바뀌어지는 파트고요. 비가 많이 내린다는 부분에서 얘들아 꼭 어휘 부분에 신경 써주세요. 어휘요. 여기 지금 내용은 이거잖아. 비가 많이 내려도 sporadic하고 그치? 한 곳에만 집중력 있게 내리고 나머지들은 안 내릴 거니까 사막화가 심해질 거야. 어휘 신경 써줘야 돼, 친구들아. 꼭 어휘. Warmer temperature가 moisture를 땅에서 더 빼앗아 가니까 desertification이 또한 발생되는 거죠. 반면에 삼 번 보셔요. Having an adequate, 적절한 농경 시스템을 가진다는 것이 도와 농부들이 극복하는 거야. 장기간의 drought를. 이건 아니죠, 지금. 식량 부족에서 반대되는 내용이죠. 큰 주제에서. 그치? 그래서 삼 번을 날려버리시면 됐다. 그치?